지난주 기후 변화에 따른 백십오 년 만에 서울과 수도권 지역을 강타한 집중 폭우, 그리고 전국으로 확산되며 이런저런 많은 폭우 피해와 피해 가정들의 안타까움. 그래도 우리 대전은 호우도 약하게 또 피해도 적고 특히 우리 동구는 참으로 살기 좋은 곳임을 새삼 느꼈습니다. 그럼 팔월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 안도현 시인의 사랑이란 시를 낭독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랑. 여름이 뜨거워서 매미가 우는 것이 아니라 매미가 울어서 여름이 뜨거운 것이다. 매미는 아는 것이다. 사랑이란 이렇게 한사코 너 옆에 뜨겁게 우는 것임을. 울지 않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매미는 우는 것이다. 시를 읽으니 매미의 울음소리가 다른 의미로 느껴지네요. 오늘 첫 곡으로 김광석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들으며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 아름다운 동구 진행자 이복순입니다.
진행자 정명숙입니다.
오늘 첫 곡으로 김광석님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들어보았는데요. 기타 소리에 잔잔한 가사를 듣다 보니 저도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지난 아름다운 동구 코너에서는 대전 동구의 명소 식장산과 대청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방송에는 대전 팔경 중 만인산과 상소동 산림욕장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맞아요. 지난 방송에서 식장산과 대청호 소개를 했는데 미처 몰랐던 정보들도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팔월을 보내며 휴가철과 아이들이 방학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아름다운 동구에서 소개해드리는 동구 명소를 들으시고 가족들, 친구들과 함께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복순 디제이님, 만인산에 대해 소개 부탁드려요.
네, 만인산은 높이가 만길이나 되며 아주 깊은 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동구 팔경 중 삼경으로 산세가 매우 수려하고 대전천의 발원지인 봉수래 미골 등 아름다운 골짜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인산은 사계절 언제 찾아보아도 아름다운 산이지만 특히 진달래가 곱고 산 벚꽃이 흐드러지는 봄에 찾으면 그 아름다움의 진수를 맛볼 수 있습니다. 오십오만여 평 규모로 조성된 만인산 자연휴양림은 자연 능선을 이용하여 숲속의 교실, 산림욕장, 가족휴양지구, 푸른 학습원, 야영장, 피크닉장, 등산로 등 즐길거리가 풍부한데요. 도시 근교에 위치한 휴양림으로 도시민이 쉽게 찾아볼 수 있어 친근하고 쾌적한 휴식처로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요. 만인산 자체로도 아주 멋있지만 찾아가는 길 또한 드라이브 코스로도 매우 좋습니다. 산내길 드라이브 코스로 접어들게 되며 약 십여 킬로미터 정도의 도로 구간이 플라타너스 나무로 울창하게 정비되어 있어 한여름 나뭇잎이 무성하게 되면 마치 시원하게 뻗은 긴 터널을 통과하는 듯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여름의 싱그러움을 가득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맞아요. 만인산 자연휴양림은 대전 지역 언택트 관광지 열 곳 중 한 곳으로 뽑혔는데요. 대전 근교로 드라이브와 나들이를 생각하신다면 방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호떡집이 유명하기도 하죠. 아마 방문하신다면 오감이 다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네요. 그럼 저희는 노래 한 곡 듣고 이어서 동구명소 상소동 산림욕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피겨의 여왕 김연아의 신랑감인 고우림과 조민규의 기차와 소나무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동구 명소는 상소동 산림욕장인데요. 상소동 산림욕장은 동구 팔경 중 사경으로 만인산과 식장산 자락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산림욕장을 가는 길에는 버즘나무 가로수 터널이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상소동 산림욕장은 자연체험과 휴양을 할 수 있는 각종 시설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수많은 돌탑이 조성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인증사진을 찍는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이 수많은 돌탑에는 가족이나 연인 등 가족의 건강이나 여러 가지 염원이 담겨 있어 더 뜻깊은데요. 봄부터 가을까지 수많은 야생화를 감상할 수 있고 가벼운 마음으로 찾아와 산책과 등산과 휴양을 즐길 수 있는 아주 멋있는 좋은 곳입니다.
네, 맞아요. 산림욕장에 오토캠핑장도 함께 위치하고 있어 캠핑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도 인기 있는 명소입니다. 오토캠핑장의 실개천을 나무다리로 건너면 상소동 산림욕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무료 시설로 운영되고 있으며 누구나 입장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소개한 유명한 돌탑 광장은 산림욕장의 지압 산책로가 끝나는 지점에 있는데요. 이 덕상님이 손으로 하나하나 만들었는데 사 년간 걸쳐 완성하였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는 분들이라면 더운 여름철 산림욕장 안에 있는 유아숲 놀이터와 물놀이 시설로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산림욕장은 여름철에는 물놀이, 가을에는 멋진 단풍, 그리고 겨울에는 얼음동산으로 눈꽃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얼음동산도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방문하시는데요. 높은 빙벽과 산림욕장 전체가 얼음으로 둘러싸여 있어 마치 겨울 왕국에 온 기분이 들게 하기도 합니다. 얼음동산은 산림욕장의 계곡물을 끌어와 돌탑과 나무 곳곳에 분수처럼 뿌려서 만든다고 하는데요. 계절마다 상소동 산림욕장에서 즐길 거리가 풍성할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장소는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동구 명소인데요. 방학과 휴가를 맞아 대전을 벗어나지 않고 가까운 곳에서 지쳤던 몸과 마음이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 아름다운 동구 잘 들으셨나요? 동구의 명소를 소개할 수 있어 저 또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으로 우리 마을의 이야기를 담아가려고 합니다.
이에 몇 가지 광고 내용을 전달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 모니터링단을 모집합니다. 매주 목요일 송출되는 라디오 방송을 듣고 모니터링을 해주실 주민 열 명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사단지 내 송출되는 방송을 듣기 어려우시다면 생명종합사회복지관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는 라디오를 듣고 모니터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생명종합사회복지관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복지관 일 층 봄봄 카페에 사연함을 비치하였습니다. 우리 마을의 이야기를 담은 사연 또는 신청곡 등 자유롭게 나누고 싶은 이야기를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선정된 사연에는 소정의 상품도 제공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의 마무리곡은 태연의 제주도의 푸른밤을 들으며 마치겠습니다. 저는 오늘 식장산 안테나 방송국 아름다운 동구 진행을 맡은 이복순.
정명숙이었습니다. 오늘 라디오 방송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